안녕하세요. 서울다육입니다. 즐거운 주말이죠. 날씨가 흐리고 비는 지금 안 오고 있는데, 아우 이제 비 좀 그만 왔으면 좋겠죠. 햇볕은 오늘 좀 짱 하고 났으면 진짜 좋은데 해는 안 나고 잔뜩 흐리고 있어요. 충청도 지역에는 지금 비 피해가 엄청난데 거기가 저희 고향이에요. 충주가. 그래서 어저께 언니한테 전화를 했더니 괜찮다 하더라고. 언니네 쪽에는. 충주 댐은 물이 이제 언니네 집까지 올라왔나 봐요. 근데 이제 그쪽에는 언니네 집은 지대가 조금 높으니까 괜찮고 밑에도 아직 그 동네는 비 피해는 없다리더라고요. 근데 저번에 우박이 엄청 쏟아진 거 뉴스에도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죠? 그때가 그 동네가 저희 동네예요. 그래가지고 저희 언니네 그 지역 사과, 고추, 뭐 농사 진 거 아무튼 한 개도 못 먹고 다 그냥 그 잎이 다 부서졌어요. 참깨도 저희 언니는 엄청 심었는데 참깨 한 개도 못 먹고 올해는 정말 저희 참깨를 어디서 사야 될지 걱정스러워요. 없대 참깨가. 고추도 막 어마어마하게 심었는데 고추도 막 다 이게 잎이 다 떨어지고, 그래도 이게 그 뭐라 그래요, 나무라 그래요. 그 고추 잎만 떨어지고 잎은 싹 떨어졌는데 고추 때는 그래도 살아 있어가지고 어제 전에 때 거기서 싹이 나서 이제 꽃이 핀대요. 그러면 식구들 먹을 고추는 딸 수 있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워낙 엄청 막 심었는 데서 식구들 먹을 고추를 만 뿐이 못 딴다는 건 진짜 엄청 손해를 본 거죠. 올해 완전히 농사는 없어요. 가지고 참깨는 어떻게 됐어? 언니 참깨가 싹이 올라와? 그랬더니 아예 갈아엎었대. 갈아엎고 거기다가 들깨를 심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나마 들깨를 심었으니 그래도 이모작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아우 이제 비가 그만 와야 돼. 너무 많이 해, 너무 많이 진짜. 이렇게 많이 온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무서울 정도로 비가 쏟아지니까. 아, 우리 옐로우 멜로우가 이게 겨울에 이게 얼었던 건데 요 밑으로 얼은 건 요 밑으로고 많이 컸어요. 여기는 요 위에 얼굴은 좀 이뻐지고 있죠. 핑크루비도 물은 다 뺐어도 그래도 여기는 파라디 이쪽은 그래도 아직 핑크색이 있어요.
아이스 핑키도 살짝 물은 있는데 아직 있고, 얘랑 같이 산 달맞이는 가고, 걔는 깊이냥이 갖다 놨더니 가버렸어. 아, 온슬로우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할 수가 없고 가을에나 지금 깍 차가지고 있고, 파랑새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빨갛더니 그래도 이제 파랗게 다 물을 빼버려서 파랑새가 됐네. 사과꽃도 애기들은 새끼들은 다 막 웃자라고 있어요. 해가 없어가지고. 당인도 짱짱해요. 우리 집 당인. 다코팔 하나 보내고 다시 들였는데 지금 엄청 관리를 제가 해주고 있어요. 가운데다 물 한 방울도 안 맞게 지금 하고 있는데, 다코팔이 여름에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 이게. 아이고, 그거 생긴 라울 여러가지 합식하는 라울 잘 자라고 해서 많이 컸어요. 라울도 제가 핸드폰 카메라만 켜면 목소리가 적어들어요. 볼봐 목소리가 적어들어요. 희한해. 저기 딸기 앨범님이 저 목소리 적다고 목소리만 조금 커졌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안 커져요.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적은 목소리가 아니거든요. 그냥 말할 땐 참 큰데 이상하게 카메라만 들으면 적어져요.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어요. 크게 하려고 해도 한 도마디 크게 했다가 다시 줄어들어요. <laughs> 참 희한하죠. 이게. 요거는 미니벨 금. 미니벨 금 여기 부러진 거를 제가 이렇게 콩분에다 이렇게 심어놨다 옆에 자구도 나오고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엄마한테서 끊어져 가지고 여기다 심어놨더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쁘죠? 아니 완전히 콩분. 이거 다이소 화분 물구멍도 없는 다이소 화분 물 많이 맞으면 물을 쏟아줘야 돼요. 자라고 있고, 이 아이 레드 크스 크지도 않아요. 예, 지금 작년 가을에 샀나? 그랬는데 그대로 이렇게 있고 애기 자금 하나 내놨어요. 애매 엄마는 크지도 않고 그래도 애기 자금 하나 놔놨어요. 이렇게 물도 많이 뺐죠. 이것도 빨갛게 예쁜데 물은 뺐고. 얘는 뭐야 이름이? 크리스탈 로즈. 이것도 파릇파릇 예쁘네. 그죠? 꼭 날씨가 지금 저희는 해가 날 것 같고 잠자리가 하늘은 잠자리가 그냥 엄청 날르고 있어요. 햇볕은 짱 하고 놔줬으면 진짜 좋은데 얘네들 바람도 좀 쐬고 햇볕도 좀 하고 문도 좀 열어놓고 지금 저렇게 아주 완전히 저는 꽉 막아놨어요. 물 안 들어가게. 지금 속에 웬 비닐가 있는데 여기다가 가위를 물이 일로 다 들어가죠. 이쪽으로다가 물이 다 들어가니까 저렇게 쳐놔서 여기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래서 물 한 방울도 지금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 마른 일도 이것도 신생인데 새로 들어온 건데 이것도 물 먹으면 안 돼서 아주 완전히 보강하고 있어요. 너무 막 이게 물 흐르는 게 너무 많이 나오니까 겁이 나요. 저번에 무름병 약을 쳐서 그런가 키핑장 어저께 잠깐 갔다 왔는데 없더라고요. 무름병이. 무른 아이들이. 그래서 약을 쳐서 그러나 어쩌나 여기도 치긴 쳤거든요. 약을. 아우, 더 이상은 무른 것도 나오지 말고 비도 오지 말고 날씨가 좀 화창 날씨가 언제 오려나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서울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